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의자에 앉아서 시작을 하죠. <laughs> 자, 오늘은 다리 꼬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다리 꼬는 게 왜 나쁜지, 내가 지금 다리를 꼬는 상황이 돼야만 된다면 그러면 그 상황 안에서도 어떻게 내가 바른 정렬을 잡으면서 다리를 꼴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나눠볼 거예요. 자, 지난 시간에 진정한 케겔 운동 보셨나요? 자, 그 부분을 안 보셨다면 보고 오셔야지 제가 오늘 이 다리 꼬는 영상 나누는 것이 이해가 될 거예요. 자, 우리 골반바닥에 있는 이 세 가지 근육들, 특히 미골근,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쓰면서 이제 골반 바닥에 압력이 채워지고 이 부분이 써지면서 천골이 세워지고 골반의 3분의 1 뒤쪽이 진짜 골반 안에서 채워지는 이런 역할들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다리를 꼬게 되면 이 꼬리뼈가 정중앙에 있지 않고 이렇게 회전이 생길 수 있어요. 참 이 부분이 굉장히 미세하게 움직여도 위에는 굉장히 틀어질 수 있는 부분이 되거든요. 뭐 밑에도 마찬가지지만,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이 좌골, 여러분들이 이 좌골이 결절이 이렇게 땅에 닿는 부분, 좀 뭐 의자에 닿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좀 넓어요. 여기에서 여기 전체가 다 닿는 게 아니라 한쪽 모서리만 이렇게 닿을 수가 있고 나머지가 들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우리 가지와 치골이 이제 가지가 이렇게 치골로 연결이 되잖아요. 이 부분까지 이 면적이 한쪽 모서리가 이렇게 들린 이런 상태에서 땅에 닿을 수 있어요. 자, 제가 오른발을 놓고 제가 왼발을 한번 들어서 <laughs> 이렇게 꽈볼게요. 자, 이걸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좌골이 이렇게 요 안쪽에 있는 요 부분이 이렇게 안으로 모아지면서 압력이 올라가게 하죠. 그런데 자, 이렇게 했다. 그럼 이제 이쪽이 어떤지 상상을 해보세요. 이게 좌골이면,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야 되죠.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좌골, 여기가 치골이에요. 이렇게 들려버리는 거예요. 이쪽이 이렇게 들려버리죠. 이렇게. 게다가 이제 이 부분을 이 다리로 계속 데리고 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데려오면서 이 좌골이 이렇게 빠져버리는 거죠. 자, 이렇게 빠져버리고 제 몸은 벌써 이렇게 옆으로 간 상태에서 어깨와 얼굴만 정중앙으로 오려고 하니까 몸이 뒤에서 보면 제 척추 분명히 휘어 있을 거예요. 벌써부터 좀 힘이 드네요. 자, 이렇게 다리를 꼴 수 있는 상황이다. 나는 꼬는 게 너무 이제 익숙해져서 이거 안 꼬면 나 너무 힘들다 했을 때 여러분 한번 느껴보세요. 지금 다리 한번 꼬아 보시죠. <laughs> 여러분들의 골반 바닥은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마름모 형태로 있나요?
자, 다리를 꼬게 되면 아까처럼 한쪽 모서리가 들려서 바깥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상황이 되죠. 자, 그러면 자, 우리 올려지는 다리 말고 지면에 있는 다리, 저 벌써 이제 이렇게 빠져나갔어요. 자, 여기에 척추가 벌써 휘었단 말이죠. 자, 척추 그리고 좌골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맞춰서 있어야 되잖아요. 골반바닥이 그렇게. 자, 이 좌골이 이렇게 들리지 않고 이 좌골이 요 안쪽에 골반 안쪽 정중앙을 향해서 들어와야 되죠. 자, 꼬리뼈. 자, 우리 좌골 극에서 자, 이 꼬리뼈를 잡아당기죠. 그 다음에 요 좌골이 들어와야 돼. 이렇게. 그 좌골이 들어온과 동시에 <laughs> 제 척추가 지금 움직이고 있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요 상태. 내가 다리를 꽈야만 하는 상황이다. 그러면 다리를 이렇게 꼬지 말고, 자, 여기가 빠져나가지 않게 들어오세요. 그렇죠. 들어와서 좌골이, 가지가, 치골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중앙에 이 L자의 아래쪽에 있는 이 선을 향해서 들어오는 힘이 있는지를 체크하세요. 자, 그 힘과 척추가 연결돼서 L자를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이런 에너지. 자, 이렇게 돼서 내가 다리를 꽈야지만 하는 상황이다. 그럼 이제 이렇게 꼬세요. 제일 나쁜 건, 자, 이 다리가 이 다리를 이렇게 갖고 와서 이렇게 꼬고 있는 상황. 이런 상황들 많이 보셨죠? 자, 요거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요 골반바닥, 요 케겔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리를 이제 올려요. 근데 여기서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자, 이 다리를 올렸을 때 이 무릎의 높이, 아까처럼 이렇게 돼 있었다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이 다리가 올라갈 땐 아까처럼 빠져 있다면 절대 안 내려갈 거예요. 그쵸? 이렇게. 근데 지금 여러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체크했을 때 오른쪽 왼쪽이 너무 달라. 달라도 너무 달라. <laughs> 그러면 좌골이 많이 다른 거예요. 좌골만이 아니죠. 좌골과 꼬리뼈랑 연결된 이 골반바닥이 너무 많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골반을 딱 봤을 때 이렇게 앞뒤로 회전도 있지만 이렇게 높으신 분들 있죠. 이렇게. 그거는 좌골에서부터 한쪽이 들려 있을 상황이 큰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한쪽은 길고 한쪽은 낮아요. 그러면 이 좌골 결절 부분에서 이렇게 또는 이렇게 될 수 있는 상황이 있다라는 걸 한번 체크해 보세요. 자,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제 이게 이렇게 빠졌다라는 전제하에, 자, 이렇게 다리를 놓으면 너무 잘 내려가죠. 자, 그런데 이렇게 올려둔 다리 말고 바닥에 닿아 있는 다리, 요 다리, 자, 뒤꿈치에서 발바닥 뒤로 가시고요. 상체 뭐 어떻게 하기 전에, 자, 꼬리뼈, 그 다음에 좌골, 요 부분, 미골근을 생각해 보자고요. 시작점은 좌골 극에서 꼬리뼈를 당기죠. 자, 걔만 당겨도 뭐 그렇게 몸이 바뀌진 않죠. 자, 이제 뒷부분을 당겼으니 좌골 결절 안쪽에서 가지를 지나서 치골 쪽으로 가는 부분을, 자, 여기에 붙어있는 모든 부분을 다 끄집어내세요. 내폐쇄 막에 달려있는 것까지 다 끄집어내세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자, 오른쪽에 기준이 됐어요. 그럼 왼쪽을 무릎을 누르지 마세요. 왼쪽도 동일하게 들어오셔야죠. 오. 저는 지금 골반바닥만 모았더니 무릎이 그냥 내려갔네요. 자, 우리 이거 8번 해볼게요. A1, N 내려오고. 자, 이 다리가 turnout이에요. Parallel이에요. 요거는 그닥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대신 이거는 안 되겠죠. A고, N3, 골반바닥을 모아주세요. A고. 자, 뒤에 미골근부터 시작해서 항문 올림근 해서 앞에 요생식기, 가로근까지. A고, N4, A고, N. 자, 안에 있는 이 부분을 다 갖고 들어오셔야 돼요. 가지 치골까지. N5, A 들어오고, N6, N 들어오고, N7, N 들어오고, N8. 오케이. 자, 이제 반대 볼까요? 자, 아까 이렇게 있다라는 전제하에. <laughs> 자, 그럼 얘가 올라가면, 아이고, 전혀 안 내려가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우선 지금 왼쪽에 발바닥을 뒤로 잡아당기고, 왼쪽에, 자, 들어는 왔지만 가운데까지는 못 들어왔죠? 이 왼쪽을 충분히 가운데까지 골반바닥을 갖고 들어왔어요. 오케이. 자, 근데 이제 얘는 이렇게 높죠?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역시 미골근, 좌우의 좌골극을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꼬리뼈를 당겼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하도 많이 빠져 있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좌골 결절을, 자, 왼쪽이 오면서 오른쪽이 얼만큼 들어와야 되겠어요? 그렇죠. And 들어오고, and 2, and. 자, 다시 동작 한번 할 때마다 다시 골반바닥을 뒤에서부터 잡아당겨서. 예, 그러면 이쪽에 많이 빠져 있었던 쪽은 이렇게 안쪽으로 잡아당길 때 굉장히 자극이 갈 거예요. 굉장히 자극이 갈 거예요. 자, A4, N 내려오고, 5, And 내려오고, and 6, and 내려오고, and 7. 무릎 내린 적이 없어요. 제가 무릎을 누른 적이 없죠? And 8. 오케이. 자, 이때 고관절 찝힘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여기는 빠져 있어요. 여기는 빠져 있는데 무게중심이지 이렇게 가서 막 움직였어요. 그러면 이때 고관절 찝힘이 발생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이런 경험이 있거든요. 제가 이쪽이 빠져서 오른쪽이 앞이 더 길었던 사람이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쪽에 고관절 통증이 있었던 경험이 있죠. 자, 그랬을 때 저는 이 부분을 이제 골반의 좌골 결절의 안 부분을 딱 잡아당깁니다. 그쵸? 안 부분을 쫙 다 잡아당겨요. 그러면 이렇게 빠졌던, 오른쪽에 빠져있던 이런 모든 부분들이 같이 들어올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골반 바닥에서부터 척추까지 연결해서 L자, 일직선으로. 자, 이런 에너지를 가져서 같이 치골까지 연결을 해요. 그러면 이쪽이 뻐근하시죠? 그런데 이쪽으로 밀려서 고관절을 찝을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위치나 그러한 힘들에서 이렇게 벗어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쪽이 조금 공간이 생기면서 찝힐 수 있는 에너지가 개선이 될 거예요. 자, 오늘은 자, 이쪽을 한번 <laughs> 이렇게 해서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다리를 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이 꼬는 것에서부터 내가 체형이 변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꼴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도 골반 바닥에 이 케겔 운동을 하는 이 부분의 마름모 형태에 집중을 해서 가운데로 에너지가 들어오면서 골반바닥, 솟아오른 골반바닥 플러스 꼬리뼈에서부터 목뼈까지 일직선으로 만들면서 그 꼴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